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BC가 집중 보도한 경산시청 공무원들의 대임지구 땅 투기 의혹과 관련해 경찰이 경산시청과 엘에이치 대경본부를 압수수색했습니다.
네, 보상 관련 서류와 관련자 일곱 명의 휴대전화 분석을 통해 이들이 내부 정보를 활용해 불법 투기에 나섰는지를 집중 조사할 방침입니다. 남효주기자가 보도합니다.
경북경찰청이 경산시청과 엘에이치 대구경북본부 대임지구 보상사업소를 압수수색했습니다. 경북경찰청 부동산 투기 전담 수사팀은 경산시청 도시과와 엘에이치 대구경북지역본부 대구 동부권 보상사업단을 압수수색해 보상 관련 서류 등을 확보했습니다. 또 이른바 부동산 쪼개기 투기 의혹을 받고 있는 전·현직 공무원 세 명과 농협중앙회 직원 한 명, 그리고 부동산업자 한 명과 민간인 두 명 등 일곱 명의 휴대전화도 압수했습니다. 경찰은 보상 관련 서류와 휴대전화 통화 내역 등에 대한 분석에 들어갔습니다.
압수물 분석을 신속히 끝내고 관련자들의 부동산 투기 의혹에 대해 엄정하게 수사를 진행하겠습니다.
경찰은 또 공람공고 전후 관련 부서 공무원들의 명단을 확보해 개발 정보가 미리 새어나가는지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매입 경위와 과정, 시점은 물론이고 미공개의 정보 활용 여부도 조사 대상입니다. 경찰은 압수물 분석을 통해 내부 개발 정보를 이용한 불법 투기 혐의가 드러나면 관련자들을 소환해 본격적인 조사를 벌일 방침입니다. TBC 남효주입니다.